다육생활 6년차 키우시는 분 이웃님 농장에 나들이 왔어요. 다육 키우신 지 6년 정도 되셨는데 다육 한번 보세요. <laughs> 디귿자로 꽉 차 있는데 제가 다 이 휴대폰으로 담지 못할 정도의 양. 예, 이게 6년 정도 되셨대요. 와, 와우. 다 안 찍혔어요. 어마무시한데 많이 늘어나죠. 이 온슬로우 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완전 소복하게 됐고, 아메티스, 키우기 힘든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리틀잼 저는 포기했는데 <laughs> 진짜 예쁘게 키우시네. 야, 그러니까 다 이거 이름을 기억 다 하실지 모르겠어요. 예. 저도 모르는 것도 있고, 크림티 너는 내가 알지. 동글동글 크림티 요런 것들, 먼로 요런 것들은 분갈이를 자주 해주면 잎이 길어지고 좀 해를 좀 많이 좋아해요. 예, 그래서 해가 많은 쪽에 놔야 되고, 요거는 예전에 다른 이름으로 팔렸는데 요즘엔 샤를로즈로 해서 팔리기도 하죠. 예, 너무 이쁜 아이인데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 진짜 클래스가 틀리다. 진짜 빨간 거 보이네. 요거는 누다인데 진짜 만지면 단단하게 너무 잘 키우신다. 아무래도 환경이 좀 좋다 보면은 키핑을 하거나 좋으면은 막 마구마구 늘어나는 그런 경향이 있지요? 네. 근데 그걸 약간 조금 조절은 하셔야 돼요. 이게 취미다 보니까. 이건 진짜 화제다, 화제. 옛날 많이 키웠던 화제인데 여름에 조금 너무 많이 <laughs> 파래지는 단점? 이것도 좀 미인 종류인데 저 모르는 것도 많이 있네요. 예, 이게 키핑을 하시면서 키우시는데 되게 예쁜 거 많네요. 예. 진짜 이건 뭘까? 요거 색깔이 이제 오묘하게, 요런 것들이 진짜 분갈이를 조금 너무 자주 해주면은 이제 물이 자꾸 빠져요. 바닐라비스 많이 키우시잖아요. 조금 어려운데 얘는 샹그릴라, 샹그릴라 춘맹 요런 것들은 이게 섞여져 있을 때 예쁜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자, 지금부터는 어쩌다 어쩌다 키워보니 지나보니 제가 이제 느끼는 것, 예, <laughs> 그런 것도 얘기하면서 제 다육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막 에오니엄이 유행일 땐 에오니엄만 막 사잖아요. 예, 에오니엄만 종류대로 막 사고, 또 새로운 거 나오면 당연히 사죠. 예, 그래서 그 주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또 파종이 유행할 땐 또 파종을 하고, 창이 유행할 땐 또 창에 몰방을 하잖아요. 네, 진짜 그게 모여있으면 더하고 또 보면 더하고 하는 건 있는데, 이제 오래 이제 시간이 지나보니 예쁜 것들 있고 안 되는 것들 있고, 예, 그런 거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계속 키워봐도 예쁜 다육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야지 알게 되는 거니까. 근데 저는 지났으니까 얘기를 드리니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종류도 많고 내가 왜 그때 이걸 키웠지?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는데, 파랑새, 이 파랑새 너무 유행 엄청 많았잖아요. 그때 이렇게 크게도 심어보고요. 파키피덤 <laughs> 막 수입 들어올 때 막 제일 먼저 사고, 또 키우다 보면 선인장도 키우고, 그리고 창을 사면서 왜 이렇게 비슷비슷한 걸 사냐 그러면은 막 화나잖아요. 내가 술을 먹기를 해, 놀기를 좋아해, 취미로 이거를 하는데 나는 다 다르게 보이는데 왜 같다고 하는 거야 막 그러면서 그러면은 남편이 이거는 취미가 아니라 노동이라고 <laughs> 얘기했던 기억 나네요. 그리고 이 레티지아는 너무 힘든데 또 예쁘니까, 예, 그 빨간 모습, 이런 거 빨간 모습에 또 힘들어도 키우게 되는 것들도 있어요. 또 홍매화 너무너무 빨간데 예쁜데 <laughs> 짧고 보는 게, 이거는 여심이라고 해요. 예전에 여심. 백봉은 여전히 많이 키우시잖아요. 백봉은 이것도 한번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백봉이고, 막 꽃이 또 예쁘게 보일 때가 있어요. 박하장. 이 박하장이 너무 예뻐서 막 수입해가지고 키웠다는 <laughs> 믿지 못할 얘기인데 진짜예요. 그래서 창들이 이렇게 한 몸으로 군생이 되잖아요. 근데 팔을 벌려요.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여름이 있잖아요. 그때 여름에 자라가지고 이렇게 팔을 벌려서 마대에서 떨어지니까 요렇게 따다다다다다 따가지고 요렇게 짧게 작은 분에 모아서 심는 거를 추천드려요. 나중에 다 떨어지더라고요. 예, 창들이. 그래서 저는 요즘 이제 막 큰 대품보다는 짧게 이렇게 모아주는 거, 예, 그런 걸 하고, 한때는 이 코노가 무지무지 유행이 있었어요. 해레이, 어우, 너무 특이해. 특이해서 신고, 유행해서 신고, 막 인기 있으니까 파종도 하고, 예, 리튬이라는 코너인데, 그런저런 이유 없는 게 없잖아요. 다 이유 있이 이렇게 코너도 <laughs> 키우게 되는데, 제가 이거 하는 거는 너무 비슷비슷한 거 너무 많은 걸 여러 개 키우는 건 나중에 짐이 되더라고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파종도 많이 했어요. 요즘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파종도 하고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그걸 다 키울 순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이렇게 요번에 꽃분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제가 내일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 그래서 제가 키워보고 고기에 예쁜 요런 분을 요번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그것도 보여드리면서 조금 글쎄요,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저렇게 이제 화분이 나오는데, 키워보니까 그렇게 키우는 게 예뻐서, 예, 요렇게 하고, 한 가지가 더 예쁘면은 막 이 뭐 먼노 이런 게 예쁘면 막 엄청 많이 심잖아요. 그리고 막 분을 막 옮겨주잖아요. 예, 다 그런 지나온 과거들이고요. 에오니엄이 유행일 때 막 또, 그리고 한동안에 이렇게 돌기 있는 데가 또 그렇게 예뻤어요. 돌기 있는 거, 이거는 <laughs> 진짜 오래됐는데, 참 이렇게 보면은 시간이 참 많이 흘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좋죠 뭐. 지금도요. 자, 네이버 스토어에서 제 화분, 손옹기 화분을 이벤트를 해요. 예. 그러니까 얼마 이상 사면 화분을 드리는 화분 하나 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요럴 때 사셨다가 쟁여놓고 필요한 다육을 심는, 그러니까 좀 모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저처럼 좀 작게 키우신, 좀 큰 분도 다 있긴 한데, 이렇게 세일할 때 한번 가서 보시고, 마음에 있으시면은 거기서 구매하시면 화분 하나 더 이벤트를 진행 중이에요.